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조혜영님이 이렇게 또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매번 큰 금액을 Super Thanks로 후원해주시는 조혜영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어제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린 글을 통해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구글의 불타기 추가 매수를 들어갔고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제가 오래전부터 모아가던 주식이고 얼마 전 구글의 주가가 엄청 빠졌을 때에도 틈틈이 추매에 들어갔다는 거를 절 오래 봐오신 멤버십 회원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어제 추매를 들어간 이유는 다른 건 없고요. 물론 제가 구글이라는 기업의 미래 전망을 좋게 보는 것도 있지만 어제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기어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찍었던 역대급 고점을 돌파를 해버린 건데요. 저는 이 다음 바통을 이어받아 전고점을 돌파할 빅테크 기업이 아무래도 구글이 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더 추매를 했습니다. 물론 한편에선 아니다, 다음은 테슬라가 될 것이다 라는 말들도 나오고는 있는데요. 둘 다 좋은 기업이니까 이건 각자 성향에 따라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다른 종목들의 매수나 매도를 들어가게 되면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제가 썸네일에 적어둔 부분 SQQQ나 SOXS 같은 숏에 물리신 분들이 현 시점 기댈 수 있는 유일한 탈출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제는 너무 좋은 날이었습니다. 반도체주들이 약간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들이 주력으로 투자하고 있는 TQQQ, 은행주, 그리고 채권, TMF까지 전부 다 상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주 간만에 이렇게 또 뿌듯한 그림이 펼쳐졌는데요. 어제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건 역시 그 전날 에프오엠씨 이후에 나왔던 파월의 비둘기파적인 발언의 영향과 더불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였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육만 이천 건이 나오면서 예상치인 이십오만 건을 상회한 건데요. 물론 아직 여전히 낮은 구간에 머물고는 있는 수치지만 그래도 일월과 비교하면 삼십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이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의미 있는 실업률의 증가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에도 급격히 늘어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며 금리 동결 가능성을 높이는 호재를 몰고 왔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번에도 괜찮은 분위기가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겠죠. 지금 연준이 인플레를 잡는데 고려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결국 실업률 지표니까요. 자, 그런데 이게 이렇게만 보면 어 뭐야 갑자기 실업률이 또 급등하고 이러면 경기 침체 와서 채권한테는 좋을지 몰라도 주식한테는 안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불안함을 상쇄시켜줄 만한 경제 지표로 또 어떤 것들이 나왔냐면요. 오월 소매 판매가 전월에 비해 영 점 삼 증가한 수치가 나온 거예요. 월가 예상치는 영 점 이 감소로 봤었는데 이게 오히려 플러스로 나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여전히 살아있네? 그럼 기업들 실적에는 딱히 문제가 없지라는 부분이 일단 입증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월 수입 물가는 예상치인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도 더 하락한 마이너스 영 점 육이 나왔고요. 여기에 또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는 영보다 높은 육 점 육이 나오긴 했는데 근데 뭐 이것만 보고 제조업이 다시 살아나나 이렇게까지 보는 건 아직은 좀 무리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시장이 결국 여기에서도 주목했던 건 물가 관련 지표였습니다. 지불가격 지수가 십삼 포인트 떨어진 이십이가 나왔고요. 가격 인상 지수는 십오 포인트 떨어진 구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 수치면 이제 팬데믹 직전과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진 건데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기본적인 물가는 잡히고 있는 신호가 어느 정도 포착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어제 나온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보자면 너무 비정상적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던 고용시장이 서서히 정상화되는 과정에 있다고 볼 수가 있고, 인플레는 잡혀가고 있지만 사람들의 소비 심리는 딱히 꺾이지 않는 상황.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인플레가 잡히고 금리만 떨어지면 모든 게 해결되는, 채권에서도 좋다고 환호할 수 있었고 주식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적어지고 소비는 소비대로 꺾이지 않으니까 환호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제는 주식과 채권 모두 좋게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오늘 썸네일에 적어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요. 일단 지금 생각보다 에스큐큐큐나 SOXS 같은 숏 상품에 물리신 분들이 많아요. 아, 정말 미국 상대로는 숏 치면 안 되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일단 지금의 이 추세를 저지할 만한 건 당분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지표들도 금리를 더 강하게 올려야만 한다는 명분을 별로 주고 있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숏친 분들 입장에선 상당히 지금 절망스러우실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을 걸어볼 만한 부분을 좀 전달을 드리자면요. 제이피모건에서 어떤 내용을 어제 발표를 했냐면 앞으로 몇 주 동안 최대 천오백 달러 규모의 주식이 매물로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뭐 그동안 그냥 매번 다른 데서 하던 얘기들처럼 단순히 많이 올라서 그렇게 매도 물량이 터져 나온다는 건 아니고요. 기관들은 이제 주기적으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하거든요. 이게 또 개인 투자자들하고는 달라요. 개인 투자자들은 오르든 떨어지든 그냥 계속 롱 포지션 잡고 쥐고만 있어도 괜찮은 부분이 좀 있잖아요. 근데 기관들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갑자기 내일이라도 고객들이 현금을 대량으로 찾아가겠다고 요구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워낙 굴리는 돈의 액수가 크다 보니 위험하게 계속 주식에만 비중을 높게 싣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분기 rebalancing 기간을 맞아서 너무 그동안 많이 올라서 수익을 보고 있는 주식은 좀 팔고 반대로 많이 떨어져 있는 채권은 이번 기회에 많이 사면서 포트폴리오 조정을 좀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지만 본인들도 리스크 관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이 분기엔 의미 있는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상당히 일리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숏에 너무 크게 물려 계신 분들은 기관들의 이런 조정과 더불어서 주식시장의 분위기가 급반전되는 상황을 좀 잘 이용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감히 조언을 좀 드리자면요. 숏에 물리신 분들은 백 퍼센트 다 회복해야지라는 생각을 하신다기보다는 단기간 내에 그래도 어느 정도 손실분을 많이 줄였다 싶으면 그냥 약간은 손절을 하고 털어내시고요. 앞으로 다시는 미국 숏은 쳐다도 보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새롭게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이 계셔서 감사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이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광일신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보응우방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올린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몸과 마음의 평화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램프요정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심동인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하인님 코카콜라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제가 조회수에 신경 쓰지 않고 좀 더 편하게 이런저런 시장 상황에 대해 말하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고요. 스타벅스 멤버십 이상부터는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때그때 중요한 사안들이 있을 때 실시간으로 올리는 글들을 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한 시간 내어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든 구독자분들의 장기 투자 성공을 위한 멘탈 케어 영상 제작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